이게 사람이 할 짓이야. 너희들 지금 뭐 하는 짓거리야? 정호성의 분노가 터져나왔어요. 유치장 안에서 쓰러져 있는 김도윤. 얼굴은 창백했고 입술은 파르르 떨리고 있었죠. 그 모습을 유리창 너머로 본 순간 정호성의 속은 뒤집혀 버렸어요. 그토록 성실하고 바르게 살아온 도윤이 황기찬의 더러운 함정에 걸려 강간미수라는 오명을 뒤집어 쓰고 쓰러져 있었다는 사실이 도저히 참을 수 없는 분노로 치밀었죠. 황기찬, 그 이름을 삼켜가며 정호성의 눈빛은 싸늘하게 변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누구보다 냉철한 복수가 시작되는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성 직원이 김도윤 메디컬 센터에 상담 접수를 했어요. 접수 데스크 앞에서 서류를 작성하는 그녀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죠. 담당 간호사가 상담실로 안내했을 때도 불안한 눈빛이 쉽게 가라앉지 않았어요. 여성 직원은 천천히 자리에 앉아 시선을 피한 채 작은 목소리로 상담을 요청했죠. 그 모습이 어딘가 어색해 보였지만 김도윤은 환자의 불안으로 여겼어요. 차분히 상담을 시작하려는 순간 프린터 소리가 났고 김도윤은 출력물을 가지러 자리를 비웠어요. 김도윤은 기록지를 확인하던 중 필요한 서류가 없는 걸 발견했어요. 출력된 파일이 프린터에 남아있어 메디컬룸 한쪽 벽면에 설치된 프린터로 향했죠. 서류를 출력하는 동안 여성 직원은 고개를 슬쩍 들어 주위를 재빠르게 둘러보았어요. 메디컬룸 내부는 단독 공간이라 문은 닫혀 있었고 밖에서 볼 수 없는 구조였죠. 여성 직원은 곧장 자신의 블라우스 단추를 풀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 두 번째 단추가 풀리고 셔츠 자락을 바지 밖으로 빼내 흐트러진 복장을 만들었죠. 긴 머리카락을 손가락으로 마구 헝클었어요. 몸은 들썩이며 거친 숨을 내쉬는 모습으로 만들었죠. 마지막으로 의자에서 살짝 일어난 채로 자리 앞을 어지럽힌 뒤 그 자리에 털썩 앉았어요. 여성 직원은 갑자기 날카로운 비명을 질렀어요. 살려달라는 외침이 좁은 메디컬룸 안을 울렸죠. 고막을 찢을 듯한 고성과 함께 몸을 떨며 의자 옆으로 넘어졌어요. 방 안에서 울부짖는 그녀의 모습은 순식간에 혼란스러운 분위기를 만들어냈어요. 그때 서류를 손에 들고 있던 김도윤이 깜짝 놀라며 황급히 걸음을 옮겼죠. 김도윤은 프린터 앞에서 돌아와 상황을 목격했어요.
여직원이 바닥에 주저앉아 울고 있었고 옷은 흐트러져 있었어요. 무슨 일인지 파악도 되지 않은 채 그는 당황해 그녀에게 다가갔어요. 지금 뭘 하는 거냐며 진정하라고 했지만 여직원은 더 크게 울부짖었어요. 그녀의 행동은 의도적으로 과장된 것처럼 느껴졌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경찰이 메디컬룸으로 들이닥쳤어요. 이미 누군가 빠르게 신고한 상태였죠. 경찰들은 현장을 둘러본 뒤 김도윤을 현행범으로 체포했어요. 손목에 수갑이 채워지는 순간까지도 그는 이 상황이 믿기지 않았어요. 억울하다고 소리쳤지만 경찰들은 차갑게 절차를 진행했어요. 한편 황기찬의 사무실, 여직원은 조용히 소파에 앉아 있었어요. 황기찬은 입가에 미소를 지으며 성공적으로 일이 흘러간 걸 확인했죠. 그는 여직원에게 특급 승진과 해외 지사 발령까지 약속했어요. 여직원은 고개를 숙이며 조용히 고맙다고 했고 황기찬의 눈빛은 더 깊은 만족으로 물들었어요. 경찰서 취조실, 형사 앞에 앉은 김도윤의 얼굴은 창백했어요. 억울함을 참으며 자신의 상황을 설명했죠. 메디컬룸에서 상담 중이었으며 잠시 서류를 가지러 간 것뿐이라고 말했어요. 형사는 담담하게 기록을 이어갔지만 김도윤에게 유리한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피해자의 진술은 일관되었어요. 공포에 떨며 격한 감정을 드러냈고 내용 역시 처음부터 끝까지 흔들림이 없었죠. 형사는 메디컬룸 CCTV 유무를 확인했지만 그 공간은 설치되어 있지 않았어요. 증거 부족으로 상황은 점점 김도윤에게 불리하게 흘러갔어요. 그는 점점 절망에 빠져들었죠. 결국 김도윤은 혐의를 부인했지만 증거 불충분으로 무죄를 입증할 방법이 없었어요. 형사는 구속 절차를 진행했고 김도윤은 구치소에 수감됐어요. 구금된 상태에서 쌓인 스트레스와 분노로 몸이 극도로 쇠약해졌어요. 급기야 의식을 잃고 유치장 바닥으로 쓰러졌어요. 정호성은 쓰러진 김도윤이 유치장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곧장 면회를 신청했어요. 하지만 면회실 유리창 너머로 본 도윤은 의식이 흐릿했고 온몸이 지쳐 있었죠. 그 모습을 본 정호성의 눈빛은 차갑게 굳었어요. 이를 악물며 분노를 삼켰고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는 걸 직감했어요. 그러나 사건의 전말을 알 길 없는 정호성은 결국 강재인에게 연락을 했어요. 그날 저녁 두 사람은 근처 카페에서 마주 앉았어요. 짧은 인사조차 어색했고 서로의 눈빛엔 복잡한 감정이 흐르고 있었죠. 잠시 침묵이 흐르다 강재인이 먼저 입을 열었어요. 오늘 메디컬 센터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정호성은 차가 식는 줄도 모르고 들었어요. 김도윤에게 씌워진 누명, 그 배후가 누구인지 이미 정호성의 머릿속에는 명확한 그림이 그려지고 있었죠. 분노는 더 이상 억제할 수 없는 상태였어요. 강재인의 말을 다 듣고 난 뒤 정호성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어요. 재인 씨, 일단 이전 감정은 모두 지우겠습니다. 도와주세요. 그날 밤 정호성과 강재인은 황기찬을 반드시 무너뜨리기로 결심했어요. 강재인은 먼저 강세리와 황기찬 사이를 갈라놓을 방법을 고민했어요. 며칠 전 결혼사진을 가지고 와서 자기에게 뒤집어 씌울 때 자신이 던졌던 고연대학교 실내건축학과 졸업 여부 질문. 그때 강세리가 움찔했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그것이 실마리가 될 것 같았어요. 강재인은 곧장 자료를 수집하기 시작했어요. 강세리의 학적 기록과 졸업 증명서, 여러 경로로 파고들어 조사했죠. 며칠 밤을 새운 끝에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어요. 강세리의 학력은 조작된 것이었고 졸업장 역시 위조된 문서였어요. 확신이 든 강재인은 즉시 이를 언론 쪽으로 흘리기 시작했어요. 며칠 뒤 온라인 포털과 뉴스 기사에 대대적으로 보도가 쏟아졌어요. 학력 위조, 부정특혜 입사 의혹. 강세리의 이름이 기사 헤드라인을 장식했죠. 사내 분위기는 술렁였고 강세리는 사무실에 나가지 못한 채 숨어 있었어요. 황기찬 또한 분노에 휩싸였죠. 자신마저 속였다는 사실에 견딜 수 없었어요. 황기찬은 집에도 들어가지 않고 혼자 호텔 스위트룸을 잡아 며칠째 머물렀어요. 강세리와의 관계는 완전히 틀어졌고 둘 사이엔 깊은 균열이 생겼어요. 패트릭 정은 오너 리스크에 예민한 인물이었어요. 그런 그에게 강세리 학력 위조 사건과 황기찬의 사생활 위험성을 조심스럽게 전달했어요. 패트릭 정은 도덕성을 가장 중요시한다고 말했어요. 이번 투자 계약 조건에 만약 오너 리스크가 발생하면 투자금의 5배를 배상하는 조항을 넣자고 제안했어요. 황기찬이 절대 받아들이지 않을 거라 생각했지만 회사의 주가가 무너지고 있었기에 의외로 3천억 투자를 황기찬은 이사회를 열어 조건부 승인을 추진했어요. 전에 있던 회사 경영 참여도 많이 낮추어서 승인을 쉽게 만들었어요. 결국 이사들의 만장일치로 투자 계약은 성사됐어요. 황기찬은 투자 성사에 도취돼 있었어요. 그는 대규모 파티를 열었어요. 강세리는 곁에 없었고 그는 자유롭게 파티를 즐겼죠.
그 자리에는 아주 아름다운 미녀가 참석했어요. 황기찬은 흥미를 느끼며 그녀에게 접근하기 시작했어요. 그녀가 누구인지도 모른 채로 파티장 안은 화려했어요. 황기찬은 흥겨운 음악과 샴페인 사이를 오가며 오랜만에 가벼운 얼굴로 사람들과 인사를 나눴죠. 그때 그의 시야에 한 여인이 들어왔어요. 블랙 드레스를 입고 은은한 미소를 머금은 그녀는 눈에 띌 수밖에 없는 존재였죠. 그녀는 사람들이 몰린 테이블 한쪽에 앉아 있었어요. 황기찬은 흥미를 느꼈고 조용히 다가가 말을 걸었어요. 그녀는 처음엔 무심하게 반응했지만 황기찬의 집요한 관심은 식지 않았어요. 곧 술잔을 주고받으며 서서히 대화의 흐름을 맞춰갔죠. 시간이 흐를수록 황기찬은 그 미녀에게서 눈을 떼지 못했어요. 그녀가 흘리는 미묘한 눈빛과 절묘한 거리감이 그를 더 자극했어요. 그날따라 술도 평소보다 많이 들어갔죠. 그녀가 슬쩍 자리에서 일어나려 하자 황기찬은 자연스레 따라붙었어요. 회장이라는 권위를 은근히 내세우며 자신이 어떤 대접을 해줄 수 있는지 이야기했어요. 그녀는 처음엔 고개를 저었지만 조금 뒤엔 고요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오늘 밤만 같이 보내면 원하는 건 뭐든지 들어주겠다는 말에 그녀는 고개를 숙이며 승낙하는 척했어요. 호텔 스위트룸으로 올라간 둘은 서로 다른 속내를 품고 있었어요. 황기찬은 흥분에 겨워 있었지만 그녀는 한치의 망설임 없는 계획을 준비하고 있었죠. 룸 안으로 들어서자 황기찬은 먼저 욕실로 들어갔어요. 그 사이 그녀는 재빠르게 황기찬의 휴대폰을 손에 넣었어요. 별도의 해킹 장비를 이용해 안에 담긴 모든 데이터를 추출하기 시작했죠. 손놀림은 익숙했고 순식간에 작업을 끝마쳤어요. 그녀는 그제야 웃옷을 일부러 찢은 뒤 흐트러진 모습을 만들고 황급히 방을 빠져나왔어요. 호텔 로비까지 단숨에 내려간 그녀는 로비 매니저에게 달려갔어요. 거친 숨을 몰아쉬며 자신이 방금 겁탈당할 뻔했다고 알렸어요. 직원들은 깜짝 놀라며 경찰에 신고했죠. 현장은 순식간에 긴장으로 가득 찼어요. 경찰차가 도착했을 땐 이미 그녀는 울먹이며 진술 준비를 마친 상태였죠. 그 사이 욕실에서 샤워를 마친 황기찬은 가운 차림으로 방에서 나왔어요. 그녀가 없어진 걸 눈치채고 황급히 주위를 둘러보다 밖에서 들려오는 소란에 당황하기 시작했어요. 문을 열고 복도로 나온 황기찬은 순식간에 몰려든 경찰들과 마주쳤어요. 경찰들은 그를 포위하듯 둘러싸고 강간미수 혐의로 체포한다고 고지했어요.
황기찬은 황급히 변명했지만 경찰들은 단호했어요. 그는 정신없이 수갑이 채워졌고 호텔에서 끌려나갔어요. 밖에서는 이미 기자들이 몰려 있었고 카메라 플래시가 쉴 새 없이 터졌어요. 그는 순식간에 모든 시선을 받으며 경찰차에 실려갔어요. 그 미녀의 정체는 바로 강재인이었어요. 정호성과 치밀하게 준비한 함정이었죠. 변장과 연기를 완벽히 소화하며 황기찬을 함정에 빠뜨린 거였어요. 호텔방에서 추출한 휴대폰 데이터는 이미 정호성의 손에 넘어갔어요. 둘은 서둘러 그 안의 내용을 확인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뜻밖의 영상 하나가 두 사람의 눈을 멈추게 했어요. 그 영상 속에는 강규철 회장이 쓰러졌던 장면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영상 속 강규철 회장은 심장 발작으로 고통스러워하며 책상에 쓰러져 가는데 주변에는 아무도 없었고 황기찬은 그 상황에서 의도적으로 도움을 부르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었어요. 전화기도 멀리 치워버렸죠. 그 모습이 그대로 영상에 담겨 있었어요. 그 장면을 본 강재인은 너무 큰 충격에 숨이 막혀 바닥에 주저앉았어요. 정호성이 급히 그녀를 부축했죠. 정신을 가다듬은 강재인은 다시 차분히 변장한 뒤 경찰서에 출두했어요. 경찰 조사에서 황기찬이 자신을 겁탈하려 했다고 담담히 진술했죠. 그러나 명확한 증거가 부족해 그는 곧 풀려나게 됐어요. 경찰서를 빠져나온 황기찬은 회장실로 돌아와 자신감에 찬 웃음을 지었어요. 역시 자신은 최고라고 스스로를 과신하고 있었죠. 며칠 뒤 강재인은 회장실로 황기찬을 찾아갔어요. 그 앞에서 차갑게 협상을 요구했죠. 지금 손에 쥔 증거로 황기찬을 무너뜨릴 수 있다고 직접 경고했어요. 김도윤을 당장 풀어주라고 요구했지만 황기찬은 비웃었어요. 내가 뭘 할 수 있겠냐며 그녀를 쫓아내려 했죠. 하지만 속으로는 섬뜩한 예감을 지울 수 없었어요. 황기찬은 즉시 홍 사장을 불렀어요. 강재인을 반드시 제거하라고 명령했죠. 홍 사장은 곧바로 움직였어요. 그러나 정호성 쪽에서도 이를 간파하고 있었어요. 홍 사장이 움직이던 순간 정호성의 부하들이 먼저 나타났어요. 격렬한 몸싸움 끝에 강재인은 가까스로 구출됐어요. 정호성은 이번엔 확실하게 황기찬을 끝낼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강재인은 확보한 영상을 다시 재생했어요. 강규철 회장이 고통스럽게 바닥에 쓰러져 숨을 몰아쉬는 장면. 그 곁에서 황기찬이 태연히 팔짱을 끼고 전화기를 멀찍이 치운 모습이 선명했어요. 정호성은 화면을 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이 영상 한 장면이면 황기찬을 단번에 끝장낼 수 있었죠. 하지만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가 중요했어요. 둘은 밤새 전략 회의를 했어요. 단순히 검찰만이 아니라 언론을 동시에 움직여 여론을 만들어야 한다는데 뜻을 모았어요. 그렇게 해야 검찰과 경찰도 빠르게 움직일 것이었죠. 이튿날 새벽, 정호성은 믿을 만한 기자들을 따로 불러 영상을 보여주었어요. 충격적인 내용의 기자들은 곧장 취재 준비에 들어갔죠. 오전 9시 인터넷 포털 메인을 강타한 뉴스, 사위 황기찬, 강규철 회장 사망 방조 의혹. 순식간에 기사가 확산됐어요. 영상 일부 화면이 기사에 캡처로 올라가며 사회 전반에 파장이 퍼졌어요. 검찰은 즉각 수사 착수 발표를 내렸고 언론은 황기찬의 과거 행적까지 파헤치기 시작했어요. 회사 분위기는 급속히 얼어붙었어요. 임원들은 서로 눈치만 보며 회장실 문을 멀리했어요. 정호성은 이때를 놓치지 않고 기자회견을 열겠다고 선언했어요. 임시로 회사를 대표할 명분을 만들었죠. 검찰은 오전 중으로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아 황기찬의 사무실과 자택을 동시 수색했어요. 그 시각 황기찬은 호텔방에서 급하게 보고를 받고 초조하게 회사로 돌아왔어요. 그러나 이미 회사 앞은 수십 대의 방송 중계 차량과 취재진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정호성은 기자들 앞에서 투자계약서 오너리스크 조항을 꺼냈어요. 도덕성 위반 시 투자금의 5배 배상이라는 내용이 투자자 신뢰를 지키기 위한 장치였죠. 그는 공식적으로 1조 5천억 원의 배상금을 요구했어요. 또한 임시로 대표이사직 수행 권한을 요청했어요. 기자들은 충격적인 내용의 플래시를 터뜨렸고 뉴스 속보로 상황은 전국으로 퍼졌어요. 황기찬은 자신의 사무실로 뛰어올라갔지만 이미 상황은 손쓸 수 없는 단계에 들어가 있었어요. 그날 오후 검찰 소환 통보가 내려졌어요. 황기찬은 마지못해 검찰청으로 출석했어요. 취재진 앞에서 굳은 얼굴로 아무 말 없이 조사실로 들어갔죠. 검찰은 확보된 영상을 증거로 제시했고 그는 당황했지만 끝까지 부인했어요. 하지만 추가로 나온 직원 증언들과 정황 증거들이 그를 압박했어요. 구속영장이 신청됐고 법원은 신속하게 영장을 발부했어요. 황기찬은 결국 수갑을 찬 채 포토라인 앞에 서게 됐어요. 그의 얼굴은 수척했고 눈빛은 초점을 잃고 있었어요. 강규철 회장 살해방조, 배임, 횡령, 공갈 등 모든 혐의가 유죄로 입증됐어요. 재판장은 단호하게 선고했어요. 무기징역. 법정 안은 정적이 흘렀고 황기찬은 힘없이 고개를 떨궜어요.
변호인단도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어요. 그제서야 자신의 몰락을 실감했는지 황기찬의 눈가엔 씁쓸한 후회가 맺혔어요. 그는 포토라인도 거부한 채 교도소로 이송됐어요. 같은 시각, 김도윤은 억울한 누명에서 벗어나 출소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정식으로 무혐의 처분이 내려졌고 명예가 회복됐어요. 출소 당일 정호성이 직접 마중을 나갔고 두 사람은 힘껏 손을 맞잡았어요. 메디컬 센터도 정상 운영에 들어갔고 김도윤은 환자들 앞에 다시 섰어요. 그는 억울한 시간을 뒤로 하고 더 강한 의지로 새로운 출발을 준비했어요. 그의 얼굴엔 지난 시간을 딛고 선 단단함이 느껴졌어요. 정호성과 강재인은 그날 바로 임시 이사회를 열었어요. 황기찬 구속 후 회사는 혼란스러웠지만 두 사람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새 경영 계획을 발표하고 투자자들에게 신뢰를 회복시키기 위해 적극적으로 움직였어요. 임원진도 새 체제에 힘을 실었어요. 정호성의 진두지휘 아래 재무구조를 정비하고 내부 조직을 재정비했어요. 그 과정에서 강재인은 중심 역할을 맡으며 자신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어요. 교도소에 수감된 황기찬은 날이 갈수록 초췌해졌어요. 하루 종일 좁은 독방에 틀어박혀 과거를 곱씹으며 분노에 사로잡혔죠. 정호성에 대한 증오, 강재인에 대한 분노가 끓어올랐지만 이미 그의 손에 쥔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며칠째 식사도 거의 하지 않았고 몸은 점점 약해졌어요. 교도관들은 그의 상태를 주시했지만 황기찬은 아무도 가까이 오는 걸 허락하지 않았어요. 자존심 하나로 버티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황기찬은 새벽녘 심한 흉통을 느꼈어요. 식은땀이 흘렀고 손발이 차가워졌어요. 하지만 그는 이를 악물고 참고 있었어요. 의무실에 가자는 교도관의 권유도 뿌리쳤어요. 누구에게도 약해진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았던 거죠. 그러나 심장은 이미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어요. 며칠 후 밤, 황기찬은 갑자기 쓰러졌어요. 차가운 바닥에 몸을 뉘인 채 거칠게 숨을 몰아쉬었어요. 그는 흐릿한 시야로 회장실의 넓은 창과 화려했던 파티장의 불빛을 떠올렸어요. 그 시절의 자신은 이제 없었고 쓸쓸한 독방 안 마지막 숨만 남아 있었어요. 억울하고 분한 마음이 온몸을 뒤덮었지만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었어요. 그렇게 황기찬은 교도소 독방 안에서 차갑게 식어갔어요. 그의 마지막은 고독하고 초라한 순간이었어요. 이튿날 황기찬의 사망 소식이 공식 발표됐어요. 언론은 긴급 속보로 그의 죽음을 알렸어요. 무기징역 선고 후 한 달 만에 옥중 사망. 뉴스는 빠르게 퍼졌고 회사 내부도 술렁였어요. 한때 권력의 정점에 섰던 사내가 이토록 쓸쓸하게 생을 마감할 줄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죠. 사람들은 회장실 앞에 차가운 국화꽃을 놓으며 시대의 끝을 실감했어요. 임시 이사회가 열렸어요. 황기찬 사망 후 회사를 안정시킬 리더가 필요했죠. 이사진은 만장일치로 정호성을 대표이사로 선임했어요. 그는 침착하게 수락했고 즉시 새 경영 계획을 발표했어요. 투자자들도 긍정적으로 반응했어요. 그동안 회사는 황기찬의 그늘에 있었지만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었어요. 직원들 사이에도 안도의 분위기가 돌기 시작했어요. 같은 날 강재인은 임원회의에서 공식적으로 이사로 승진했어요. 그동안 회사를 위해 헌신한 노력이 인정받은 순간이었죠. 그녀는 앞으로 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됐어요. 조직 개편 회의에서 새로운 비전과 전략을 제시했어요. 임원들은 그녀의 의견에 귀를 기울였고 회사의 분위기는 더욱 활기를 띠기 시작했어요. 강재인의 존재감은 확실히 자리 잡고 있었어요. 김도윤도 복직 준비를 마쳤어요. 메디컬 센터에 복귀한 그는 직원들과 따뜻하게 인사를 나눴어요. 환자들도 반가운 얼굴로 그를 맞이했어요. 그는 더 단단해진 마음으로 진료에 임했어요. 억울한 시간은 아팠지만 그 경험은 그를 더욱 성숙하게 만들었어요. 정호성과 강재인은 그를 진심으로 격려했어요. 세 사람은 새로운 미래를 위해 각자의 자리를 다지고 있었어요. 업무가 조금씩 정상화되면서 정호성과 강재인 사이에도 조용한 변화가 생겼어요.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엔 이전과는 다른 온기가 담겼어요. 수많은 고난을 함께 이겨낸 두 사람, 그 신뢰와 감정은 서서히 깊어지고 있었어요. 강재인은 어느 날 정호성과 마주 앉아 조용히 웃었어요. 정호성도 미소로 답했어요. 말은 없었지만 두 사람의 마음은 이미 가까워지고 있었어요. 회사는 빠르게 재정비됐어요. 국내외 투자자들의 신뢰도 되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새로운 사업 계획이 발표됐고 해외 투자사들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어요. 임직원들은 새 경영진에 대한 믿음으로 더 큰 열정을 보였어요. 정호성, 강재인, 김도윤 세 사람은 각자의 자리에서 회사의 미래를 위해 최선을 다했어요. 그들의 노력은 곧 회사의 새로운 도약으로 이어질 것이었어요. 봄 햇살이 따스한 어느 날, 정호성, 강재인, 김도윤은 함께 옥상 정원에 섰어요. 긴 싸움이 끝나고 새로운 시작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정호성은 조용히 말했어요. 여기까지 와줘서 고맙다고. 강재인은 미소 지으며 앞으로 더 좋은 회사로 만들자고 했어요. 김도윤은 담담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들의 손이 서로 맞잡혔어요. 이제 진짜 새로운 미래가 시작되고 있었어요.